여러분 반갑습니다. 금융공부 김범곤입니다. 자, 오늘은 연금에 대해서 신속하고 정확하게 알아보는 연금 클리닉 시간입니다. 어, 최근 이천이십삼 년도 자, 만 나이로 통합됨으로써 국민연금 지급 시점을 무려 일 년이나 늦춰진다라는 이야기를 어, 기사를 통해서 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. 어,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. 국민연금은 원래부터 만 나이로 지급했기 때문에 나이가 만으로 통합되더라도 국민연금 지급 시점에는 아무런 어, 변화가 없다라는 점 먼저 기억하시면 좋겠고요. 자, 그러면 그러한 이야기가 왜 나왔는지, 자, 올해 끼인 세대가 등장합니다. 끼인 세대. 자, 그러면 국민연금에서 끼인 세대는 무엇이고, 그 다음에 국민연금 어, 도대체 언제부터 수령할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 노령연금 수급 개시 연령을 잠깐 보시게 되면, 자, 일단은 국민연금을 연금의 형태로 수령하기 위해서는 가입기간은 십 년 이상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는 수급 개시 연령에 도달해야지 연금의 형태로 수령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과거에는 만 육십 세면 누구나 연금을 수령할 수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다 개정이 됨으로써 이제 천구백육십구 년 이후 출생부터는 만 육십오 세 이후에 연금을 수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작년 기준으로 연금을 수령하신 분들의 생년월일은 바로 천구백육십 년대생 분들이 이제 만 육십이 세에 모두 도달했기 때문에 노령연금을 수령하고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에는 순차적으로 육십일 년생 분들이 연금을 수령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할 수 있겠으나 안타깝게도 육십일 년생 분들이 올해 만 육십이 세가 됩니다. 자, 근데 육십일 년생부터 육십사 년생 분들은 연금을 수령할 수 있는 기간이 바로 만 육십삼 세에 해당되기 때문에 올해 연금을 지급받지 못하고요. 만 육십삼 세가 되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연금을 수령할 수 있게 되는데, 자, 이렇게 나이가 늘어나는 시점에 가장 먼저 출생 연도에 도달하시는 분들을 우리가 바로 끼인 세대라는 표현을 사용하게 됩니다. 그래서 육십일 년생 분들이 어떻게 보면 올해 연금 수령 가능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셨는데, 중요한 것은 일단 만 육십삼 세부터 수령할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하필 만 나이로 통합된다라는 이야기가 같이 나오면서 아마도 연금 지급 시점이 늦춰지는 것은 아닌가라는 이야기들이 등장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자, 천구백육십 년대생 분들은 일단 작년부터 모두 연금을 수령할 수 있게 되었고요. 그 다음에 육십일 년생부터는 만 육십삼 세로 전환되기 때문에 육십일 년생 분들 올해 만 육십이 세에 도달하지만 일단은 중요한 건 육십삼 세가 아니기 때문에 내년도부터 연금을 수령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이렇게 자, 앞에 육십일 년생, 그 다음에 육십오 년생, 그 다음에 육십구 년생 분들이 바로 끼인 세대로서 순차적으로 지급받는 것이 아니라 일 년 정도의 잠깐 공백 기간들이 좀 생기게 되는 이러한 문제점들이 조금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. 그래서 끼인 세대의 개념은 이, 어, 수령 나이가 만으로 한 단위씩 늘어날 때 가장 먼저 출생연도에 해당되시는 분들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자, 그러면 국민연금 도대체 언제부터 지급받을 수 있냐? 자, 예를 들어서 천구백육십일 년 일월 일월생입니다. 자, 이때 이십삼 년도는 일단 안 된다라고 알고 계실 거고요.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수령 가능한데요. 자, 예를 들어 생일이 일월 일일이다 라고 한다면 이때는 만 육십삼 세가 되는 달의 다음 달 이십오일부터 국민연금을 수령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십사 년도 이월 이십오일부터 국민연금 수령이 가능하다라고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오늘 준비된 내용은 모두 어, 마치도록 하겠고요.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금융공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